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광야에서 길을 만드신 나의 하나님, 내 인생의 광야에서 길을 만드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기억은 내 자신의 해석의 모음이죠. 그렇죠? 기억은 내 자신의 해석의 모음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을 해석하는 것들이 모여져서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때 팩트다, 사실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곤 합니다. 많은 경우요, 같은 사건을 기억하는 것을 보게 되면 다들 다르게 기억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것을 보게 되면 자기 자신의 해석으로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굳이 내 과거를 아름답게 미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요, 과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현재를 사는 데 큰 힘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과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결정해 줍니다. 그리고 큰 힘이 되기도 하고 큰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의 해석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으므로 해석을 할 때요, 그 해석이 아름다운 해석이에요. 그 해석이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앞으로를 살아갈 때 큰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COVID 팬데믹으로 미국 뉴욕에 막 2019년 11월 11월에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3, 4월에 미국에 들어오기 시작했잖아요. 아직 정부가 통제하기 전에요, 제가 COVID에 걸렸습니다. 그 시기에 COVID에 걸린 많은 분들이 믿는 성도들도요, 소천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망률이 높았습니다. 저도 죽음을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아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님들의 섬김, 지금도 그 섬김 내가 기억합니다. 그 사랑과 기도 얼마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는지 제가 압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더 빨리 회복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에게는 슈퍼 항체가 생겼죠.
그렇죠? 슈퍼 항체가 생겼어요. <laughs> 다른 사람들은 다 90% 이상의 COVID에 두려워할 때 저는 슈퍼 항체를 가지고 3, 4년 동안 저는 COVID를 두려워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치료하셨고 항체를 주셨기 때문에 두렵지 않았어요. 저는 COVID 때문에요, 오히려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죽음을 생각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더 열심을 가지고 주를 섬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지금까지 걸어오는 모든 인생의 과정이 은혜였다라는 것을 제가 더 깊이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3주 전에 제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우리 친교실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갑자기 오른팔이 아주 날카로운 통증이 확 오더라고요. 딱 오른 팔등을 딱 들어보니까 뭐가 있었죠? 말벌이더라고요. 이 양복이에요. 이 두꺼운 양복인데 와이셔츠도 지금 긴 거예요. 근데 이 두 개를 뚫고 <laughs> 이 말벌이 침을 쏜 겁니다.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말벌을 손으로 탁 쳐가지고 발로 또 죽이고 <laughs> 여유롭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양복을 벗고 와이셔츠를 벗고 나니까 보니까 검은 침이 보이더라고요. 재빠른 손 사모님이 딱 뽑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부목사님 사모님께서 오셔가지고 소독도 해주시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간 수포가 생기더라고요. 약간 올라오더라고요. 가렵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제가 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느 분이 그러시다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COVID로 고생하시다고 말벌 때문에 저렇게 또 고생하네, 이렇게 저를 특별히 걱정하시는 말씀을 하신 분도 계셨다라고 합니다. 또 이번에 총회를 갔는데 다른 일 아닙니다. 개인적인 일 아니에요. 그 총회 일이 있어가지고 그 일을 도와주려고 하다가 그냥 유리창에 딱 막았어요. <laughs> 여기 아직도 흉터가 있습니다. 약간 찢어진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연속적으로 생기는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이거 얼굴 다쳐도요, 내가 내 일을 하다가 다쳤으면 할 말이 없어요. 남을 돕다가 그 총회를 돕다가 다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할 말이 있죠. 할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안 좋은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왜 접니까? 왜 저에게 이런 불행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원망을 하고 투덜댈 수 있는데요, 해석하는 방법을 달리하니까 감사하더라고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주어지는 일인 줄 믿습니다. 벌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성도님들이 거기에 있는데 그 말벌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들어와서 쏘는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누구를 쏘는 게 제일 낫죠? 시험에 들지도 않고 그 다음 주에 꼭 나올 수 있고. <laughs> 예.
친교하는 시간에 반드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사람 <laughs> 누구밖에 없죠? 목사님밖에 없죠. 저는 아무 상관없잖아요. 저는 벌도 더 무서워하지도 않아요. 또 벌 알러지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더라고요. 그 말벌이 들어와서 누군가를 반드시 쏠 텐데 쏜다면 누구 쏘는 게 좋을까? 저잖아요. 저는 저에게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그거 허락하신 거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뭘 바라보더라도요, 그런 믿음으로 해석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코브디에 걸린 것도 벌에 쏘인 것도 좋은 일은 아니죠. 사람들이 볼 때는 불행한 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요, 내가 오늘을 어떻게 사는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삶의 은혜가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살아오는 내 인생의 길이요, 누구나 순탄한 길 걸어온 사람 없어요. 인생을 살아오면 다 어떻습니까? 광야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사막과 같아요. 힘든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야 같은 힘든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요, 어떻게 우리 인생을 바라보고 해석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우리 인생을 해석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은 주로 여러분도 알다시피 송구 영신 예배라든가 신년 예배 때 주로 사용하는 본문이에요. 그런데요, 우리 6월이 지나고 7월이 지나가는 중간에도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년 초에만 새해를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지금도 새해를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새해를 행하시고 사막의 길을 내시고 광야에 강을 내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19절과 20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라고 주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보라, behold, 보라는 거예요. 집중시키는 거죠. 시선을 집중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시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선을 집중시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는 거예요. 새로운 new thing을 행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새로운 일은 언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금이요. 지금. 이제, now. 오늘 이 시간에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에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광야에서요. 사막에서. 광야에서, 사막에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새 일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광야에서 길을 내신대요.
사막에서 강물을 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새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사막에서 강물을 내시는 것이 새 일인데 왜? 누구를 위해서요? 내 백성을 위해서, 내가 택한 나의 백성을 위해서 내가 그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서 새 일을 행하실까요? 누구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실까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 새 일은 어디에서 일어난다고요? 사막에서요. 광야에서요. 그 하나님의 새로운 능력은, 기적은 어디에서 일어난다고요? 사막에서, 광야에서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광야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인생이 사막이라고 생각합니까? 모든 것이 메말라 있습니까? 돕는 사람도 없습니까? 살 길이 막막합니까? 거기에서 누가 도우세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송하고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셔야 돼요. 내 인생의 광야에 있을 때는 해석할 때 반드시 해석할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사막에서 새 일 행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하다시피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우리에 느껴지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세요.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일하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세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해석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대학 시절에 부르는 복음성가 가운데 참 좋아했던 복음성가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하면서 하는 노래죠. 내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신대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뭐요? 하나님은요 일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고. 제가 대학 시절에 이 찬양이 너무나 진로라든가 앞길이 막막하게 느껴질 때였거든요. 이 찬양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신대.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망의 강을 만드신 거 보라. 하늘과 땅 다 변해도, 자연의 계절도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우리 삶 속에 그 약속을 따라서 새 일을 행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찬양을 작사 작곡했던 사람은요, 모든 인생이 풀릴 때, 형통할 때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이 처제 가정이 있었는데 처제 가정이 어디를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큰 교통사고가 났는데 자녀들이 4명 있었습니다. 그 4명 가운데 1명이 즉사를 했어요. 아들을 잃어버렸죠. 즉사를 하고 다른 애들도 다 중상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위로해요? 믿음의 신실한 가정이에요. 처동서는 주일학교 선생님이에요. 성경을 너무나 잘 알아요. 너무나 성경 말씀을 잘 아는데 말씀을 어떻게 위로할 수 없더래요. 위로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위로할 수 없는데 그 다음날 비행기를 타고 어디를 가는데 이 이사야서 43장을 묵상하는데 이 찬양 가사가 감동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이 찬양을 작사 작곡해서 불러줬대요. 인생을 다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 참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이렇게 묻기보다는요, 내 인생의 불행 중에도, 내 인생의 광야에도, 내 인생의 사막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위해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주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광야에는 물이 없습니다. 광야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광야인 거죠. 사막에는 길이 없습니다. 한 번 바람이 불면 있던 길도 사라지는 것이 사막입니다. 광야와 사막은 인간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인간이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내가 일할 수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무엇일까요? 저는 새로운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새 일은 뭐예요? 내가 예상하지 않는 일이에요. 우리가 예상하지 않는 일이에요. 제가 그래서 계속해서 나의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오면서요, 느끼는 것 가운데 하나가 그거예요. 하나님은 기이하세요. 기적을 행하세요. 우리가 예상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예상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이 행하시는요, 우리가 예상하지 않는 장소, 광야와 사막이 우리가 예상하지 않는 장소, 거기에 무슨 물이 나오고 샘이 나오겠어요? 근데 우리가 예상하지 않는 장소, 예상하지 않는 시간에 예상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요. 이게 신앙생활의 신비인 거예요. 믿는 성도의 신비인 거예요. 그래서 낙심하지 마세요. 내가 예상하던 시간, 예상하는 장소에서 아무 일 일어나지 않는 거 당연한 거예요. 내가 전혀 예상할 수 없고 예상하지 않는 타이밍에 하나님이 일을 행하세요. 그때 우리가요, 무릎이 저절로 꿇어져요. 손 그냥 올라와요. 정말 하나님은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광야에 사막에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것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이렇게 길을 없는 사람, 인생의 광야를 만난 사람, 인생의 사막을 만난 사람을 지난번에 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당시에요, 인생의 길을 잃어버린 한 사람이 있었어요. 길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기 스스로 그 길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했죠. 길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사람을 죽였어요. 사람을 죽여서 그 사람에게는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어디에 달렸죠? 십자가에 달렸어요. 예수님 십자가 우편에 달리는 강도가 있었어요. 자기 인생은 어떻게 끝납니까? 죽음으로 끝났어요. 아무런 길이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헛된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 인생은 광야였어요. 그 인생은 사막이었어요. 그때 우리 주님께 나아가기는 뭐라 합니까? 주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딱 한마디 했는데 주님께서 그 사람의 길이 되셨죠. 구원의 길이 되셨죠. 생명의 길이 되셨죠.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생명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어요. 한평생 길을 헤매고 살았던 그 사람, 그 강도, 마지막 생각하지 않는 순간, 생각하지 않는 장소가 어디였어요? 십자가 위에서 죽음의 그 마지막 순간에서 길을 찾았어요. 생명을 얻었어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지난번에 보지 않았습니까? 12년 된 혈루증 여인, 힘을 다해서 자기의 병을 고치려고, 혈루증 고치려고 얼마나 애썼습니까? 있는 데선 다 쓰고 용하다는 의사 다 만나고, 근데 몸은 쇠하고 모든 것이 병들었고 끝났을 때 도저히 치료받을 수 없는 순간, 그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났어요. 옷자락을 만지는 그 순간 그 근원이 사라졌잖아요. 하나님께서 치료하셔서 여인의 치료의 길이 되시고 여인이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생명의 길이 되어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광야입니까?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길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의 생명인 줄 믿습니다. 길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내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진짜 불행한 인생 살더라고요. 자기 인생 맨 원망하고 한탄하고 사는 인생 보니까 끝까지 불행하게 살더라고요. 내 인생은 광야이지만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큰 기적을 행하실 것이라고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인생은요, 진짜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고요. 예상하지 않는 시간, 예상하지 않는 장소에서 하나님이 일하세요. 기가 막히게 일하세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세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땅에 사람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길이 있죠. 사람이 만들어 놓은 도로 보세요. 다 잘 보여요. 반듯합니다. 눈에 잘 보이죠. 누구나 그 길을 걸어가려고 그러죠. 그 길을 달려가려고 그러죠. 하나님의 길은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의 길은 보이지 않아요. 사람의 길은 사람에게 보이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길이 되어 주시옵소서. 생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생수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큰 기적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따라 우리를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진짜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입니까? 오늘도 나 경배합니다. I worship you. 이 시간에 하나님께 경배하러 왔습니까? 내 하나님은 큰 길을 만드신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은 큰 기적을 행하시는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약속의 하나님. 내 하나님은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나는 어두워서 멈출 수 있고, 나는 힘들어서 주저앉을 수 있고, 나는 힘들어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일하시는 나의 하나님. 그 일하심을 멈추지 않네. 그 일하심을 멈추지 않네. 그저 오늘도 나를 위해서 일하시네. 오늘도 나를 치료하시네. 오늘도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를 위해서 멈추지 않고 일하시네. 이걸 믿고 살아가십니까? 이걸 믿는다면 우리는 광야에서도 사막에서도 강을 내시고 길을 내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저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광야에서 사막에서 길을 만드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약속을 지키시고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나의 하나님, 여전히 지금도 결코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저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람의 길들은 다 보입니다. 사람의 길들은 사람들이 갑니다. 사람들의 길들은 안전하게 보이고 평화롭게 보입니다. 하나님의 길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에 길인지, 어디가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앞에 보이지 않는 길을 만드시고 우리가 느껴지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은 광야입니다. 사막입니다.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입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않는 장소, 우리가 예상하지 않는 시간에 하나님은 예상하지 않는 기적을 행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멈추지 않으시오니 우리도 일어나 주 예배하고 주 경배하고 주의 뜻 이루는 일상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그 사랑하는 백성들 광야에서 사막에서 헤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길을 만드시고 강을 만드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가 약하고 연약할 때마다 늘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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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리고 치유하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